저희들은 원주 성경 침례교에서 나온 복음 전파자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교회에 다니라거나 또는 종교인이 되라고 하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생명은 어, 저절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늘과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또 조성하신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생명은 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것이고 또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과 또 감사와 또 그분의 뜻을, 뜻에 순종하는 생애가 되셔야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단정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존재는 우연이고 또 자신의 삶도 우연이고 죽음도 우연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일들을 운에 맡기고 또 우연에 맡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생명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뒤에는 심판이 있는 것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또 왜 정하셨, 정하셨을까요? 왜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한 번 죽어야 되는 것입니까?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의 죽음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사람이 왜 죽는 것에 대해서, 왜 죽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명쾌한 답을 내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삶은 그저 윤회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보리수 나무에서 죽었습니다. 공자는 내가 아침에 도를 깨달아도 깨달을 수 있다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네, 죽어갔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라고 하면서 독약을 마시고 스스로 생명을 끊었습니다. 여러분, 왜 죽습니까? 어떤 누구도 인생의 죽음에 대해서 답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죽음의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 때문에 생명을 가진 모든 사람, 모든 존재는 죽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진 동물과 생명들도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해진, 정해진 수명을 마치는 모든 생명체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그것이 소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도 죽어서 그 몸이 땅에 흙으로 땅으로 돌아가면 소멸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신 또 죽음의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뒤에는 심판이 있는 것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설, 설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여러분들을 이 땅에 존재케 하셨고 살게 하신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여러분의 몸의 주인이시고 또 혼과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정서의 인격의 주인이십니다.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두 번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뒤에는 심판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어, 썩어져 흙으로 들어간 몸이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지배하고 있던 여러분의 혼이 여러분의 의지와 감정과 정서, 곧 여러분의 진정한 자아인 혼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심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은 모든 인생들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행위들을 심판받는 것입니다. 지상의 어떤 나라도 법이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규범이 없는 나라가 없고 또 약속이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어떤 미개한 부족일지라도 법을 가지고 있고 감옥이 있습니다. 법이라는 것은 죄를 심판하는 기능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분의 절대적이고 또 공의로우신 법으로 이 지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반드시 심판, 심판할 날이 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심판의 날입니다. 범죄자들이 죽어서 사라졌다고 해서 그들의 죄가 동시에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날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법의 심판을 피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사실이 판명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죄를 지었으므로, 죄를 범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고 말씀하셨듯이 선을 행하고 죄를 짓지 아니하는 의인은 땅 위에 한 사람도 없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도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죄값을 치러야 할 벌레보다도 못한 죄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오늘 전해드립니다. 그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죄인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생의 일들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은 모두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죄값을 치르는 것입니다. 아, 한번 죽고 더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불멸하는 혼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심판의 불 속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옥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옥은 공상이나 종교적으로 지어낸 공상의 장소가 아닙니다. 지옥은 우리가 딛고 있는 이 땅 아래가 바로 지옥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습니다. 불도 꺼지지 않습니다. 세세무궁토록 이를 갈며 울부짖는 영원한 심판의 장소, 영원한 좌절과 고통과 심연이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비극적인 장소가 바로 지옥입니다. 모든 죄인들은 지금 지옥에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죄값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윤리나 도덕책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이천 년 전 갈보리 십자가에서 저주가 되셨고 비참한 죽음으로 자신의 생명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육신을 가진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은 이 지상에 살고 있는 어떤 누구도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아무리 극악무도한 범죄자라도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감옥에 가 있는 사람만이 죄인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누구든지 내 이웃의 물건을 탐하는 자마다 도둑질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그 여인과 더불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였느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행위 이전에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상상 속에서 계획 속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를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짐승이 잔인하고 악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타락했고 인간의 본질적 기질이 타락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부패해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그의 상상이 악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 같은 인간은 없다는 말씀입니다. 천사 같은 인간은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죽어 마땅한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심판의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셔야 됐습니까? 인간의 죄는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인간의 죄는 인간이 벌을 받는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값을 대신해서 대신 형벌을 받아주신 것이고 심판을 받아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은, 그 피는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흘리신 값진 보혈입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저주가 되셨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반드시 징벌해야 되시고 심판하시는 하셔야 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정죄받고 죄값을 치러야 하는 영원한 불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을, 울부짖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상관이 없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생의 마지막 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귀한 분이신 것을 비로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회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생애를 돌이키고 죄악된 삶을 돌이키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받아들이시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감옥에 가야 한다거나 종교적인 열성을 행해야 한다거나 도덕적인 선을 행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기 때문에 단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갈보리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쳐다보라. 그리고 구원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많은 죄를 짓고 삽니다. 똑같습니다. 나쁜 습관을 고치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또 많은 결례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구원받게 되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셨듯이 성경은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에 다니라거나 또는 선한, 행, 선한 행위를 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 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셨, 부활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마음으로 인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생에서 우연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에서 자신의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애가 가기 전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찾고 신뢰하고 또 붙드셔야 됩니다. 그분만이 여러분의 영원한 소망이시고 또 모든 인생들이 가야 할 진리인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 구원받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